어제부터 몰아친 겨울 폭풍으로 남가주 곳곳에 홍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폭풍이 이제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내일부터는 건조하고 따뜻한 날씨가 찾아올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올 4분기 LA와 오렌지 카운티 보건당국의 위생 단속에 적발된 한인업소가 전년 대비 2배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말 휴가 시즌 한인 요식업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크리스마스를 사흘 앞두고 LA 한인타운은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물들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업주들은 연말 특수를 잡기 위해 활발한 마케팅에 돌입했습니다. 미국 물가가 눈에 띄게 잡혀가고 있다는 통계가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중앙은행 연준이 중요하게 보는 한 물가지표가 3년 반 만에 처음으로 전달보다 떨어진 걸로 집계됐습니다. LA 아카데미 박물관이 영화배우 송강호 씨 회고전을 개최했습니다. 생존 배우로는 최초인데 오늘 이재린의 더 인터뷰에서는 송강호 씨가 직접 전한 소감과 그 뒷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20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7,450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3,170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213-468-1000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CG로 213-468-1000번.
네, 성탄절 연휴를 앞둔 금요일입니다. SBS 뉴스 시작합니다. 어제부터 몰아친 겨울 폭풍으로 남가주 곳곳에서 도로와 차량이 침수되는 등 홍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벤추라 카운티 옥스나드에는 겨우 1시간 만에 한 달치 강수량에 달하는 폭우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국립기상청은 많은 비를 뿌린 폭풍이 이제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내일부터는 건조하고 따뜻한 날씨가 찾아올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전영훈 기자입니다.
프리웨이 진입로 주변에 밀려든 빗물로 승용차가 고립되고 마을 곳곳마다 거리에 주차된 차들은 물에 잠겼습니다. 일부 주택가에서는 지방까지 빗물이 넘쳐들어와 살림살이가 모두 침수됐습니다.
It got to be maybe 4 to 6 inches deep in our living room, kitchen, downstairs bathroom. The whole downstairs was flooded.
어제부터 몰아친 겨울 폭풍으로 벤추라 카운티 등 남가주 곳곳에서 도로와 차량 침수 등 홍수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특히 벤추라 카운티 옥스나드에서는 겨우 1시간 만에 한 달 평균 강수량 2.56인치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옥스나드 지역을 포함해 최소 60채 이상의 주택이 침수된 것으로 카운티 소방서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My car is done. My car in the garage are done. My two cars in the driveway, they're totally flooded.
My kids have finals tomorrow or this morning. I don't know what we're going to do.
국립기상청은 많은 비를 뿌린 이번 폭풍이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내일부터는 고온 건조한 날씨가 찾아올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
올 4분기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에서 보건국의 위생단속에 적발돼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한인업소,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올해는 2배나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보건안전규정을 위반해 최대 3개월 이상 영업정지를 받은 한인 식당과 마트 등은 총 26곳으로 식품 보관 온도 위반과 식품안전 인증서 미소지, 그리고 설치류와 곤충 발견 등 적발 사유는 다양했습니다. 또 LA 지역은 적발 건수가 34% 감소했지만 오렌지 카운티는 56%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에는 유명 체인이나 인기 식당들도 대거 포함됐습니다. 연말연시 한인 요식업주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번 주말 크리스마스 연휴입니다. 한인들은 크리스마스 때 가족 또는 친구들과 어떤 추억을 만들까 계획을 세우는 모습입니다. 또 비즈니스 업주들은 연말 특수를 잡기 위해 활발한 마케팅에 돌입했습니다. 이사면 기자가 LA 한인타운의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 웰샤선상에 위치한 성당 앞에는 아기 예수와 마리아 그리고 동방박사 모형이 설치됐습니다. 성당 앞을 지나가던 시민들은 발길을 멈추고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되새깁니다.
We're gonna dine. We're actually either dine or we're gonna eat at home. Just what the whole holiday season of Christmas. For Jesus is the happiness, peace and love.
크리스마스를 사흘 앞두고 한인들은 들뜬 분위기입니다. 크리스마스 날 사랑하는 사람들과 만날 생각에 한인들은 설렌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보통은 가족들이랑 많이 지냈는데 이번에는 좀 밖에 좀 나가서 이제 코로나도 끝났고 했으니까 좀 많이 좀 돌아다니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뭐 친구 집에서 자고 <laughs> 그리고 식당도 좀 맛있는데 유명한 데 좀 많이 가고 그럴 것 같아요.
쇼핑몰에 들어서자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가 눈에 들어옵니다. 사진도 찍고 장식을 구경하며 성탄절을 의미합니다. 특히 비즈니스 업주들은 어느 때보다 바쁜 손길이 이어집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 속에 연말 대목을 잡으려고 업주들은 활발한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대적인 세일에 돌입한 업소부터 앞으로 유행할 신상품을 확보한 업소들까지 매출을 올리려는 마케팅도 다양합니다.
더 세련되고 내년 패션을 위해서 많이들 새롭게 어떤 디자인들이 좋을까 하고 많이들 찾아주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로운 디자인들을 저희는 더 갖다 놓으려고 많이 발빠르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인들은 크리스마스 분위기 속에 한 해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돌아보며 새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네, 당뇨병 치료제인 오젬픽 많이 들어보셨죠? 체중 감량의 효과가 뛰어나다는 사실에 살 빼는 주사제로 인기를 얻고 있기도 하는데요. 연방식품의약청 FDA가 이 오젬픽 가짜약이 발견됐다며 사용하지 말라고 소비자들에게 경고했습니다. FDA는 압수한 이 가짜약이 어떤 물질로 돼 있고 위험성이 있는지 등을 파악하기 위해 오젬픽 제약사인 노보노디스크와 실험하고 있지만 아직 이 약의 정체와 품질 그리고 안전성에 대한 정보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FDA는 약품 유통업자와 소매약국 그리고 의료 종사자들에게 약품을 확인하고 특정 일련 번호가 붙은 제품은 판매하거나 사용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미국 물가가 눈에 띄게 잡혀가고 있다는 통계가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중앙은행 연준이 중요하게 보는 한 물가 지표가 3년 반 만에 처음으로 전달보다 떨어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 김범주 특파원입니다.
미국의 지난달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PCE가 10월보다 0.1% 내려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지수가 전달보다 떨어진 건 지난 2020년 4월 이후 3년 8개월 만입니다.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는 실제로 소비자가 쓰는 분야에 초점을 많이 맞춰서 집계되기 때문에 미국 중앙은행 연준이 금리를 결정할 때 소비자 물가지수보다 더 중요하게 보는 지표입니다. 1년 전과 비교해서도 전문가들 예상치인 3.3%보다 0.1%포인트 낮은 3.2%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수시로 오르내리는 식품과 에너지값을 빼고 계산할 경우에 지난 6개월간 1.9% 상승에 그쳐서 연준이 세워둔 목표치인 2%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연준이 예상보다 더 빠르고 많이 금리 인하에 나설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The market seems to be building in the prospect of 4 or more rate cuts in 2024, with the first one coming as early as the end of the first quarter.
이렇게 되면서 큰 경제 충격 없이 물가를 잡는 일이 가능할 거란 기대가 갈수록 퍼져가고 있습니다. 11월 미국 소비자 심리지수가 한 달 전보다 14% 오르면서 5개월 사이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자동차나 가전제품 같은 비싼 내구재 소비도 5.4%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에서 SBS 김범주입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 사이에 오가는 말들이 갈수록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다시 맞붙을 수도 있는 미국 대선이 다가오면서 상대를 향한 공격이 이제 막말 수준으로 치닫고 있는 겁니다. 워싱턴에서 김용태 특파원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내란을 지지했다고 잘라 말합니다.
But he certainly supported an insurrection. There's no question about it. None. Zero.
콜로라도주 대법원이 2021년 의회 난입 사태 때 트럼프의 내란 가담 혐의를 인정하자 즉각 공세를 취한 겁니다. 트럼프는 SNS로 반격했습니다. 나는 반란자가 아니다. 평화적이고 애국적이었다. 비뚤어진 바이든이 반란자라고 적었습니다. 괄호 안에 쓴 평화적으로 애국적으로란 말은 의회 난입 직전에 바로 트럼프가 한 발언입니다.
I know that everyone here will soon be marching over to the Capitol building to peacefully and patriotically.
이민자를 혐오하는 트럼프의 막말에 바이든 측이 히틀러를 소환하자 트럼프는 이렇게 말합니다.
And I never read Mein Kampf. They said, oh, Hitler said that in a much different way.
하지만 바이든 캠프는 트럼프는 히틀러 앵무새라는 글을 올리고 이민자가 피를 오염시킨다고 한 트럼프의 발언과 혈통오염이 독일 쇠락을 가져올 거란 히틀러의 발언을 대비시켰습니다.
The guy who thinks we're polluting the blood of Americans these days. He cut taxes for the wealthy and big corporations.
민주공화 양당 대선 후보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거칠어진 설전은 내년 재대결이 임박했음을 시사합니다. 공화당 경선 레이스는 20여일 뒤에 시작됩니다. 하지만 유력 후보 간 신경전은 이미 불붙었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용태입니다.
미국 전체에서 최저임금이 가장 높은 곳, 바로 LA 웨스트할리우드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UC 버클리 노동센터는 지역별 최저임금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중 최저임금이 가장 높은 곳은 웨스트할리우드시로 시간당 19달러 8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또 다음 달부터 캘리포니아주의 최저임금이 시간당 16달러로 인상되지만 캘리포니아 내 40개 시 또는 카운티는 이미 주 최저임금보다 높은 최저임금이 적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클리와 샌프란시스코 등은 시간당 18달러를 기록했으며 웨스트할리우드의 경우 내년 7월 최저임금이 또 인상될 예정입니다. 두 탈북민 가족들의 필사적인 탈북 이야기를 그린 다큐멘터리 영화 비욘드 유토피아가 제96회 아카데미 다큐멘터리 장편 영화 부문 예비 후보에 선정됐습니다. 또 LA 곳곳에선 빌딩 숲 사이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장소들이 마련됐습니다. 이번 주 문화 소식입니다. 하주은 기자입니다.
지난 10월 개봉한 탈북민 인권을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비욘드 유토피아. 제96회 아카데미 다큐멘터리 장편 영화 부문 예비 후보에 올랐습니다. 모두 15편이 예비 후보에 올랐는데 약 한 달 뒤 정식 후보 5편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두 탈북민 가족들의 필사적인 탈북 이야기를 그리며 북한의 인권 실태를 고발한 이번 영화는 선댄스 영화제에서 관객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선 다음 달 정식 개봉 예정이며 각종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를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태인 대상 인종 혐오를 주제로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레이스 에피데믹이 전국 PBS 공영방송 채널을 통해 방영됩니다. 팬데믹 기간 확산되었던 인종차별과 외국인 혐오증, 그리고 차별과 폭력의 역사를 조명했습니다. 앞으로 3년 동안 방영 지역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며 PBS 패스포트 앱을 통해 온라인과 모바일 기기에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LA 다운타운 한복판 빌딩 숲 사이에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와 함께 아이스링크가 등장했습니다. 이번 홀리데이 아이스링크 퍼싱 스퀘어는 다음 달 7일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입장료는 스케이트 렌탈 포함 $20이며 티켓은 온라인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오렌지 카운티에선 화려한 빛의 겨울나라로 떠날 수 있는 겨울 라이츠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디스커버리 큐브 OC에서 다음 달 7일까지 조명쇼와 함께 뮤지컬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티켓은 웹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LA에서 SBS 하주은입니다.
네, 크리스마스 장 미리 다 보셨나요? 대체로 크리스마스에는 편의점이나 한인업소, 또 일부 패스트푸드점을 제외한 대부분 업소들이 휴무에 들어갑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많은 업소들이 영업시간을 단축하는데 코스트코는 오후 5시까지, 샘스클럽과 월마트는 오후 6시, 트레이더조는 오후 5시까지만 운영합니다. 반면 세븐일레븐과 월그린 등은 크리스마스에 정상 영업을 합니다. 매장에 따라 영업시간이 다르거나 문을 열지 않을 수도 있어서 방문 전 미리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LA 아카데미 박물관에서 현재 살아있는 배우로는 최초로 회고전을 열게 된 배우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영화배우 송강호 씨입니다. 그가 생각하는 한국 영화의 세계화 한번 들어보시죠. 이재린의 더 인터뷰입니다.
네, 오늘은 별다른 수식어가 필요 없는 분 같습니다. 영화배우 송강호 씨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희 미주 한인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이번에 LA에서 아카데미 박물관에서 저의 그 회고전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예.
네, LA는 자주 오세요? 수상하러 많이 오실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사실 뭐 여러분 잘 아시는 그 4년 전이죠. 예. 그 기생충이라는 영화로 이제 아카데미 어떤 시상식 레이스를 하기 위해서 자주 왔었던 기억이 있고, 작년에 브로커 때문에 또 잠시, 그때는 잠시 왔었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 뭐 크게 보면 세 번째 방문하게 됐습니다. 예.
LA 오셔서 많이 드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뭐, 예.
좀 이 집은 <laughs> 맛있었다 했던 집.
근데 정말 다양한 우리 한식당을 방문했고요, 그동안. 그래서 안 가본 데가 없을 정도로 다 각각의 매력과 각각의 맛들이 너무 뛰어나가지고 매번 어느 지역, 어느 식당을 가는 것이 굉장히 즐거움이 있어요. 예. 그래서 오히려 뭐 일식이나 중식 이런 것보다는 한식을 많이 특별, 예, 먹게 됐고, 예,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먹게 되시죠. 네. 여기 뮤지엄 식당에 그 송강호 특별전에서 음식도 바뀐 거 혹시 알고 계세요?
이번에 이제 우리 한국인 셰프님께서 이제 맛있는 음식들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아주 독특한 매력이 있는 그런 음식들을 많이 맛을 봤습니다.
아까 얼핏 말씀하셨지만 저도 한인으로서 굉장히 자랑스러운데 여기 아카데미 영화박물관에 회고전을 하게 됐어요.
아유, 네.
좀 소감이 어떠세요?
네. 글쎄요, 사실 회고전 자체도 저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예, 그래서 한국에서도 한 3년 후쯤 되면 제가 데뷔 한 30주년이 되는데 그때쯤 어떻게 한번 기회를 한번 마련해 보려고 하지만 이때까지 회고전을 해본 적이 없는데 첫 번째 회고전을 이렇게 영광스럽게도 예, 미국 아카데미 박물관에서 하게 돼가지고 영광스럽고 또 많은 영화 팬들 앞에서 또 뭐 옛날 영화지만 또 옛날 영화도 있고 최근의 영화도 어제 같은 경우는 기생충을 했었고 그래서 또 소개하고 한국 영화에 대한 또 그런 어떤 어떤 저력이랄까 이런 것들도 간접적으로 또 설명도 해드리고, 제 영화뿐만이 아니라 한국 영화의 지금 현존하는 한국 영화인들과 영화의 어떤 역동성이랄까 이런 것들을 널리 또 알려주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아주 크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 제가 타인종이나 이렇게 한인 2세 분들 많이 여쭤보면은 배우님이 출연하신 영화를 보면서 공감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공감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그거 뭐 저의 능력이라기보다는 작품을 만들고 또 좋은 작품에 대한 어떤 열망과 어떤 노력들을 하신 감독님들과 그 주변의 많은 영화인들의 그 노력들의 결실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작은 힘을 보탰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뭐 지금까지는 저는 운이 좋게도 좋은 분들 많이 만났고 그래서 분에 넘치는 작품들을 해왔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예.
네. 또 젊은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특히 이렇게 현대사나 역사 또는 정치적인 영화를 많이 출연하시는 것 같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이유가 있으실까요?
그거는 진짜 우연의 일치고요. 물론 역사물 좋아하지만 제가 의도적으로 어떤 역사물이나 근현대사를 다루는 작품들을 선호한 건 아니에요. 예, 작품들을 하다 보니까 최근 한 10년간은 그런 작품들이 꽤 있었지만 다양한 작품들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고 전혀 뭐 제가 일부러 그런 작품들을 막 선호하고 그러진 않아요. <laughs>
여기 한인 2세나 다른 분들은 약간 배우 출연하신 그런 영화 보면서 이렇게 역사를 배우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지금도 사실 지금 한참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한국에서. 그래서 한국에서 굉장히 큰 지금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그 영화도 사실 이제 왜 많은 관객분들이 호응하고 공감해 주시냐면은 약간 몰랐던, 예, 한 40년 전, 40년도 약간 넘었네요. 그러니까 젊은 우리 MZ 세대 분들은 약간 놀라워하면서 또 역사를 알면서 또 그런 어떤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영화라는 것이 뭐 그런 어떤 기능도 있지만 사실은 그런 기능보다는 몰랐던 역사를 알려준다라기보다는 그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비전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점이 가장 중요한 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할리우드에서 러브콜이 올 것 같아요. 미국 진출 계획.
사실 뭐 어제 기생충 이제 끝나고 많은 관객분들하고 대화를 나눌 때도 그런 질문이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진출이라는 단어는 좀 적절치 않고요. 예. 정말 그러니까 인연이 있으면은 좋은 인연이 있으면은 그 인연이 닿는 거고 그 어떤 그 확장이라는 게 외형적인 그런 어떤 뭐 헐리우드의 작품들을 하고 뭐 이런 확장의 어떤 그런 지점보다는 기생충이라는 작품이 예를 들면은 기생충이라는 작품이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영화인들 그리고 전 세계 관객분들에게 공감과 함께 같이 소통하는 그런 작품의 대표적인 작품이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꼭 뭔가 이렇게 외형적인 확장의 어떤 그런 것이 진출이라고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기생충 같은 그런 훌륭한 컨텐츠를 가지고 지금은 훨씬 더 다양하고 훨씬 더 자유롭게 소통하고 또 공감하는 그런 시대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 우리가 가장 절실하고 가장 하고 싶은 얘기를 전 세계 관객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노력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많은 분들하고 같이 느끼면서 같이 이렇게 느끼는 그런 지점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다시 태어나도 배우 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다시 태어나면 다른 일을 하고 싶어요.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지 궁금해요. <laughs>
아니, 어떤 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배우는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다른 삶을 통해 가지고 또 그런 삶들의 어떤 또 보람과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다음 생 국민들은 아쉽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무튼 뭐 저는 참 미국 관객분들하고 또 얘기도 나누고 또 같이 영화도 보고 이런 어떤 기회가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한국의 어떤 문화와 예술을 같이 공감하고 소통한다는 지점에서 작은 계기가 될 것 같아가지고 너무 보람 있고요. 또 지금도 뭐 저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예술가, 영화인들이 한국의 어떤 문화와 예술의 어떤 우수성이랄까, 그리고 또 발전된 어떤 그릇들을 늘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 그 따뜻한 사랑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화배우 송강호 씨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정관장이 연말을 맞아 사랑의 바자회를 개최합니다. 전국 각 지역 주요 한인사회 소식 하주은 기자입니다.
정관장이 연말을 맞아 사랑의 바자회를 개최합니다. 오는 27일부터 31일까지 정관장 직영몰에서 펼쳐지는 이번 바자회는 매출의 10%를 매칭해 비영리 단체와 건강 취약계층을 위해 기부할 예정입니다. 이윤범 대표는 앞으로도 다양한 행사를 통해 많은 이웃과의 나눔 동참하는 데 노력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미주 도산 안창호 기념사업회가 2023년 기금 모금 갈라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한인과 주류 인사 320여 명이 참석한 이번 행사에선 뮤지컬 도산팀의 축하 공연과 함께 제1회 도산 안창호상 시상식도 진행됐습니다. 개인 대상은 제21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운영 본부장으로 활약한 노상일 OC 한인상공회의소 회장이, 단체 부분 대상은 OC 한인상공회의소가 수상했습니다. 한인운영 뷰티 서플라이 업소에 괴한이 침입해 흉기를 휘둘러 업주가 중태에 빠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오후 12시 33분쯤 브롱스에 위치한 한인 류모 씨의 뷰티 서플라이 업소에 들어온 용의자는 소지한 흉기로 류 씨를 기습했습니다. 류 씨는 큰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회색 후드 자켓과 검정색 바지를 착용한 용의자를 추적하고 있는 경찰은 사건 목격자들의 제보도 당부했습니다. 버지니아 미술관 선임이사에 크리스티나 신 변호사가 임명됐습니다. 글렌 영킨 버지니아 주지사가 임명해 임기는 5년입니다. 신 선임이사는 미술관 내 부족한 한국 미술 파트를 대폭 보강하는 등 한국 미술을 소개하고 알리는 데도 노력할 뜻을 밝혔습니다. 애틀란타 한인 노인회 제32대 회장 선거에서 나상호 현 회장이 단독 출마해 당선됐습니다. 나 회장은 지난 14년간 회장직을 맡아왔는데 이번으로 모두 8회째 연임입니다. 어제 열린 취임식과 송년회에선 신혜경 회원과 시엘로 앙상블이 후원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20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7,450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3,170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213-468-1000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CG로 213-468-1000번.
독감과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모임이 많은 요즘 각별히 주의하면서 행복한 크리스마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